토익은 토익에게 물어봐.
자, 임혜진 학생. 네. 예, 임혜진 학생이 한 건데 이름이 예뻐요, 임혜진. 네. 그 listening 많이 어렵습니다. 기초가 부족할 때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? 선생님 어떻게 했어요?
<laughs> 저는 받아쓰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받아쓰기, dictation. 그러니까 문장, 그러니까 어려우신 분은 짧은 것도, 짧은 거, 아주 쉬운 짧은 문장으로 시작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모든 문장을 다 받아쓰기를 했던 것 같고, 처음에는 잘 못 쓰지만 그거를 이제 한 문장을 완벽하게 완성을 하면 굉장히 쾌감.
네.
그러니까 한 단어 한 단어 놓치면은 그걸 문장 중에 그냥 한 단어 놓치면 그거를 쓰기 위해서 막 계속 듣는 거죠. 어떻게 해서든 내 힘으로 들어보겠다 이런 식이죠.
일단은 수업 영어는 그 내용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유리해요. 예, 유리하니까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은 일단은 들어야 된다라는 편견을 버리고 그 LC 파트 1, 2, 3, 4가 있으면 거기 이제 그 프린트물이나 문제집 보면 거기 영문 스크립트하고 한글 해석이 같이 있는데 그 내용을 많이 습득하는 연습을 하세요. 그러니까 듣는 것보다도 파트 1이 있으면 그 문장을 해석하고 문장 아, 이런 뜻이 되는구나, 단어. 그러니까 listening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너무 큰 게 접근을 하지 말고 토익 딱 그 문제집의 문제집 아니면 자기가 갖고 있는 자료를 갖고서 딱 그 내용들을 일단 나한테 많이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아마 조금 길이 보일 것 같아. 그쵸?
네, 맞아요.
예.
<laughs>